5월 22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방법 2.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0절 말씀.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소유와 성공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히 겨자씨와 누룩과 같이 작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섬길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좁은 문을 선택해야 합니다. 좁은 문은 고통스럽고 외로울 수 있으나 그것은 곧 생명과 영광의 문입니다. 본문에서 주님은 십자가의 길, 곧 좁은 문을 통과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좁은 문은 십자가이며 이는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 길은 예수 생명을 가진 자만이 걸을 수 있으며 그 길을 걷기 위해서는 힘써야 합니다. 주님께서 힘쓰라고 하신 것은 단순한 권고가 아닙니다. 신앙의 길과 훈련과 지속적인 노력을 요구합니다. 운동선수가 골을 넣기 위해 끊임없이 훈련하듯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매일 신앙 훈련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구원받은 감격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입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기도, 사랑, 예배, 전도에 힘써야 합니다. 첫째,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는 성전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언제나 가능합니다. 둘째, 손대접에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 즉 낯선 이와 이방인을 사랑하는 것이 좁은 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셋째, 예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며 예배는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넷째, 말씀 전파에 힘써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길입니다. 이러한 신앙 훈련에 힘쓸 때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주님의 위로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좁은 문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사랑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